닭이 울었으니까 이제 새 아침이 밝았네요. <laughs> 아, 경현이 언니, 너무 좋아요, 언니. 너무 좋고 언니가 살았다. 나도 살았다. 언니가 살아서 지금 오늘 이 시간에 이 앞에 앉아서 언니 자신을 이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 내가 있다라고 이 선포하는 이 자체가 완전한 승리잖아요. 그런데 언니가 앞에 표현한 거는 그냥 언니 인생이었는데 저도 그거는 하여튼 어떤 게 있지만 언니와 내가 너무 똑같은 거예요. 오늘 언니 선포를 들으니까 저도 아, 이제야 숨이 쉬어지고 이제야 저도 살았습니다. 이 내려오지 못한 이 예수 안에 내가 있는데 이상하게 그냥 저절로 사라지는 그 이런 세판 안으로 그냥 사람이 갑자기 블랙홀로 확 빨려 들어간 것처럼 갑자기 살게 됐어요. <laughs> 근데 그러니까 경현이 언니가 무슨 말을 하는 게, 와, 언니 하여튼 어떤 모양은 다른데 사람이 똑같아. 그래서 이 자리 안에서 함께 살고, 와, 언니가 완전한 승전가를 오늘 부르니까 내가 그 승전가를 함께 부르는 사람으로 오늘 막 이렇게 여겨지니까 너무 감사하고, 언니가 야, 너희들이 몰라서 그렇게 지금 말하고 있구나 막 이렇게 말하니까 무슨 언니가 예수님 같으네 그러면서 <laughs> 아, 너네들이 모르니까 지금 나한테 그러고 있구나. 니들도 니네 자신이 내려오지 못한 이 참사람 예수 안에 있다라는 걸 알면 나한테 이렇게 하지 않을 텐데 니들이 지금 몰라서 이렇게 하는구나. 꼭 나를 봐라. 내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. <laughs> 이렇게 말하는 것 같더라고요. 너무 참담한 <laughs> 말인데, 와, 언니가 말하는 그 진짜 이 중심에 있는 이 사람, 내려오지 못한 이 예수, 이 중심에 있는 사람으로 언니가 오늘 언니 자신을 너무 잔잔하지만 진짜 당당하게 표현한 언니 안에 또 제가 너무 깊이 발견되니까 너무 신나고, 저도 뭐 이 말밖에 할 말이 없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. 구속의 주님을 찬양합니다.
순도 100% 안에 있으니까 우리도 100% 대뿐네요. 온 우주 위하는 이 사람 왔어요. 온 만유를 축복해.
고생 괘념찮아 어느 날 중심된 나 자신을 발견해. 어떻게 살았든 인간은 행복해. 못 내려온 주 예수 우릴 포함 모든 게 정리돼 무의식 뒤집혀 복받은 자 발견해. 도딱은 나냐 본 것으로 족해 특별 목적 피조물 살고 싶지 않던 나 자신 변했네. 주님 사람 되었네. 살아갈 이유와 목적을 찾았네. 어린 시절 즐거움 회복됐네. 힘 빠진 상태에서 새롭게 출발해 하나님 나라 왔다네. 야, 교회 생활 중에 우리가 이렇게 볼 때가 많잖아요. 야, 저 사람한테 좀 힘이 되어주고 싶다. 불행해도 어떻게 저렇게 불행할 수 있을까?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는 사람이 많아요. 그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, 누나. 근데 내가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다고 해서 서로 누나에게 어떤 동정이 그런 것으로 통해가지고 도움이 됐다 한들 진짜 답이 됐겠냐 이 말이에요. 뭐 혜택이니 뭐 말하는 우리 저 누구야 MZ들이 왜 그 말을 했겠습니까? 그걸로는 대답이 안 된다는 거죠. 우리도 무의식적으로 그걸 알고 있어요. 하나님이 하셔야 돼. 오늘 누나가 이 앞에서 발표한 거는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동참할 수 있지. 또 닦아가지고 됐으면 나도 또 뭡니까? 3000배 해가지고 하는 거하고 다를 바 뭐 있습니까? 근데 하나님이 하니까, 하나님이 손을 딱 대시니까 잔치 대푸어. 진짜 즐거움이 우리에게 왔잖아요. 아, 내가 도움을 준다고 해서 도움을 주는 게 아니고 보기만 하면 되구나. 내가 누나의 그 즐거움에 동참하기 위해서 그 괴로움에 들어가겠습니까? 아니잖아요. 그죠? 이야, 오늘 진짜 정금같이 나온 누나 너무 행복하고 이런 구속 복음 하나님 나라에 산다는 게 우리의 최고의 영광이고 기쁨입니다. 좀 막힌다.
아, 기열이 형제 뒤에 이거 손 파는 것도 이게 보통 은혜가 아니네요. <laughs> 막 너무너무 신나게 깔아주니까.